성경의 로마서 육 장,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이 왔도다. 그쵸. 인간은 죽음을 통해서 새로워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거는 사실 어떠한 파괴나 그저 끝이 아니라 부활의 전조 증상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돈키호테에게도 마찬가지 일이 벌어졌던 겁니다. 그는 상식을 버림으로써 본래의 가난한 이달고 알론소 키아노에서 돈키호테로 거듭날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돈키호테는 자신의 상식을 벗어 던지고 가난한 이달고에서 기사가 되어서 이제 모험을 위한 길에 나섭니다. 그래서 그의 모험의 목표는 아주 이제 선명해요. 나는 모험에 나서서 세상의 모든 불의를 처단하고 이 시대에 사라진 순수와 명예를 회복시키겠다. 이러한 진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추상적이죠. 추상적이고 낭만적인 목표를 위해서 그 육십이 넘은 나이에 출가를 해서 스페인 전역을 이제 가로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갈 때 이 사람이 뭘 갖고 갔냐면 증조로부터 물려받은 낡은 창과 방패, 여러분들이 보통 아시는 저기 돈키호테 실루엣 있죠? 저런 것들이 이제 새 물건이 아니라 자기 다 증조 할아버지로부터 받은 완전 막 거미줄 끼고 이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무장을 해가지고 이제 자신의 말, 유명하죠? 로시난테를 타고 출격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런 모험의 목표를 어, 둘시네아 델 토보소라는 이제 공주에게 바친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당연한 소리겠지만 돈키호테는 어떻게 뭐 공, 진짜 공주랑 이렇게 뭐 붙을 만한 급이 됐던 사람은 아니에요, 신분상으로. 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델 토보소라는 공주도 가상의 공주입니다. 그 사람이 옆마을의 시골 처녀를 보고 그 사람을 공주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웃긴 거는 그 시골 처녀는 돈키호테가 누구인지도 정작 모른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망상이 강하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본인의 자아가 강하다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 돈키호테도 참 이렇게 골 때리는 측면이 있는 사람이다. <laughs> 그래서 이제 모험에 나선 그는 여관의 주인을 성주라고 부르면서 그에게서 기사 서품식을 받습니다. 그는 총 세 번에 걸친 출가를 합니다. 그리고 당연한 거겠지만 이 사람의 첫 출정은 아주 철저한 실패로 끝나요. 어떻게 끝나냐면 이 사람이 길을 지나가던 상인들에게 다가가가지고 아주 호기롭게 내가 사랑하는 둘시네아 델 토보소 공주에게 어, 그 그녀가 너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다는 거를 이제 고백하라 라고 상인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갑자기 길 가던 사람 잡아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인들 입장에서는 우, 우스운 거죠. 뭐, 뭐라는 거야 지금 육십 먹은 할아버지가 뭐 되지도 않은 무장하고 와가지고 그렇게 명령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공주에 대한 사랑 대신 다른 사랑을 주기로 결심을 합니다. 자신의 그들의 몽둥이로 사랑을 베풀어요. 그래서 이제 돈키호테는 몽둥이의 이제 사랑을 잔뜩 받고 곤죽이 된 채로 우연히 그 길을 지나가던 농부에게 업혀서 집에 돌아오게 됩니다. 이게 돈키호테의 세 번 중에 첫 번째 그런 출정의 끝이에요. 정말 초라하죠. 그래서 앞으로 그가 겪을 모험을 제가 이제 손가락으로 살짝 찍어서 맛을 말씀을 드리자면, 어, 아주 약간의 성공과 정말 처절한 실패다. 이 정도로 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뭐 실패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적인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뭐 풍차 사건. 이거는 뭐 너무 유명한 일화라 다들 아시죠? 그래서 언덕에 있는 풍차를 보고 아, 그 풍차가 여섯 팔이 달린 거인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대로 그냥 로시난테를 타고 풀악셀을 밟아서 그 풍차 거인에게 돌진을 합니다. 그러다가 돌아가는 날개에 맞고 그냥 또 완전 곤죽이 돼가지고 집으로 이제 실려가게 되는 그런 스토리예요. 이 외에도 돈키호테는 이제 굉장히 무모한 기행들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막 양떼들이 이렇게 초지, 초원에서 지나가고 있으면요, 그 양떼들을 보고 아, 저거는 초원을 지나가는 대군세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막 양떼들 가운데로 말 타고 미친 듯이 돌격을 해서 막 양을 죽이기도 하고, 그러다가 목동에게 걸려서 또 얻어맞고, 또 언제는 막 하도 맞아가지고 이빨이 막 완전 몽창 나가서 손가락으로 이빨을 막 셀 수 있을 정도가 되고, 칼을 맞아서 막 귀가 한쪽이 뭐 뜯겨 나가거나, 이 사람이 망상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여기에 보면 막 피에라브라스의 향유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돈키호테가 어떤 만병통치약으로 생각하는 약품이에요. 근데 당연히 만병통치약은 아니고 본인이 막 이상한 기름이나 이런 걸 섞어가지고 만든 이제 옛날 시장통에서 팔던 막 그런 약들 있죠. 차력사들 먹고 그런 거를 만들어서 막 복용을 하거나 그랬다가 막 구토와 설사로 거의 죽을 지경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이 사람이 막 모험 내내 뭐 말도 안 되는 기행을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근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돈키호테의 모험이 그렇다고 해서 항상 이제 실패로만 끝난 거는 아니었어요. 약간이지만 아주 달콤한 승리의 맛을 봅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여기서 보면 갤리선 사건이라고 있는 게 있는데, 이제 제가 갤리선을 사진을 하나 띄워볼게요. 저기 봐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갤리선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옛날 중세 배예요. 보시면 옆에 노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돈키호테가 어떤 거를 이제 목격을 하냐면 길을 가는데 저기 멀리서 밧줄에 묶여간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이제 범죄자들. 이제 왕국 내에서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저기 아까 봤던 갤리선에 노 젓는 사람들로 강제 노역을 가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돈키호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밧줄에 묶인 사람들을 보고 그냥 갑자기 이제 정신줄이 끊겨 버렸던 겁니다. 그래서 돈키호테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제 정신줄이 끊어진 이유가 뭐냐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지금 에피타이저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지금 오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지금 돈키호테의 스토리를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계신 분들 혹시 하나 주실 수 있나요? 스크립트 옆으로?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에피타이저 부분에서요. 네, 에피타이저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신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또 제가 소개를 아주 살짝 하자면요. 제가 오늘 고전 미식회라고 이름을 했는데요. 왜 고전 미식회냐면 사실 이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고전들이 현대인들이 읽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앞에 보이시면 돈키호테 책 두께 보이시죠? 저게 거의 유사 둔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사, 사람이 이렇게 즐겁, 마음이 즐겁게 읽기가 굉장히 어려운 책들이에요. 고전들이 다. 그래서 이제 현대인들이 고전을 읽기에는 그 어느 정도 조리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그 조리를 맡아서 오늘 프로그램의 이름을 심야 고전 미식회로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스토리를 제가 좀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어디를 설명하고 있었냐면 돈키호테가 여행을 가다가 이제 갤리선이라는 배로 끌려가는 죄수들을 본 겁니다. 죄수들을 봤는데 이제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제 뭐 어디로 호송되는 죄수들을 보면 그냥 보겠죠. 아, 저기 죄수들이 끌려가는구나. 뭐 고생 좀 하겠네. 뭐 나쁜 짓 했으니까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이 돈키호테라는 인물이 약간 이제 어느 정도 망상에 빠져 있기도 하고 정신이 이제 완전히 온전한 사람은 아닌지라 일반인과는 완전히 다른 발상을 합니다. 돈키호테에게는 그 밧줄에 묶여 끌려가는 사람들이 너무 이제 불쌍해 보였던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으로서의 자유를 박탈당했으니까요. 그래서 돈키호테가 이제 미쳐가지고 그걸 보자마자 그 사람들을 그 뛰어갑니다.
네, 죄수들이 가면 당연, 당연히 그러고 이제 호송을 하는 사람도 있었겠죠. 당시에 이제 군인들이 그 죄수들을 호송을 하고 있었는데 돈키호테가 그 창 하나 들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덤벼든 거예요. 육십 먹은 할아버지가. 근데 되게 웃긴 거는 나름 또 선전을 해요, 돈키호테가. 그래서 총을 군인들이 들고 있었는데 그런 총과 칼로 무장한 군인들을 상태로 일기토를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제압을 하고 죄수들을 풀어줍니다. 이런 거 보면 돈키호테가 단순히 그냥 할아버지라고 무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나름 이제 여포적인 기질도 있었던 것 같고 싸움도 어느 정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죄수들을 이 사람들이 다 풀어주는데 후일에 누가 그런 돈키호테, 그 누군가가 돈키호테의 그런 행동을 비난을 합니다. 너가 그런 범죄자들을 어떻게 풀어준 거잖아요. 그리고 범죄자들을 풀어준 것 자체도 엄연히 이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고-, 돈키호테를 그의 범죄 행위를 통해서 굉장히 이제 신랄하게 비난을 하는데, 이제 돈키호테가 그 사람한테 자신을 변호하는 말이 정말 압권이에요. 그때 뭐라고 했냐면, 편력기사의 일은 괴로워하는 자나 사슬에 묶여있는 자, 억압받는 자들이 그런 모습으로 길을 가는 것을 보았을 때 그렇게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이게 된 이유가 그들의 잘못으로 인한 것인지 아니면 쓸데없는 짓들 때문인지 알아보는 데 있는 것이 아니다. 그들의 고약한 행위를 보는 게 아니라 그들의 고통에 눈을 돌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로서 도와주는 것이 기사의 임무란 말이다. 그 일의 결과에 대해서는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실 말 자체는 굉장히 멋있죠. 단호하고 수려하죠. 하지만 동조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범죄 행위예요, 엄연히. 네. 어, 하지만 이제 이건 어쨌든 소설이기도 하고 로마에 가면 또 로마의 법을 따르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돈키호테를 일반인의 시선으로 보면 안 됩니다. 같이 약간은 정신 나간 사람의 시점으로 그를 조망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돈키호테가 죄수들을 해방하는 행위들을 보면서 어떤 일화를 떠올렸냐면요. 성경에 나오는 예수와 창기의 일화가 바로 떠올랐습니다. 다들 그 일화를 아시나요? 음, 너무